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59장, 찬송가 459장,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59장입니다. 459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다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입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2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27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나니. 아멘. 오늘은 주님의 제자 2탄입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를 부르시는 내용인데, 참고로 레위라는 이름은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그리고 마태라는 이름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레위 마태입니다. 레위 마태는 똑같은 사람의 이름이고 우리가 마태라고 부르기도 하고 레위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참고로 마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이 마태 레위입니다. 레위는 다른 제자들과 다르게 직업적으로 좀 독특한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세리는 로마 정부를 위해서 세금을 걷는 그런 세금 징수원입니다. 유대인들의 인식 속에는 이 세리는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유대인으로서는 배신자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볼 때에 세리를, 유대인들이 바라보는 세리를 바라보는 그 시선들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고깝게 보이겠습니까? 세리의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부여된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을 걷어서 그 남은 부분들을 자신들이 착복하는 것입니다. 그런 부정을 저지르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회에서 세리라는 것은 무슨 죄를 지어가지고 죄인이 된 죄인이나 혹은 몸을 파는 창기들, 이들과 같은 부류로 취급을 하였습니다. 얼마나 이렇게 천대하며 조롱하는 그런 직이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삶을 위해 혹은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사정, 형편 이런 거는 안중에도 없이 그저 세금을 징수하는 그곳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 바로 그들이 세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볼 때에 세리는 나쁜 사람들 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이 정도면 나쁜 사람 이렇게 평가가 되십니까? 그렇다라고 보여집니다. 세리의 모습에서 어떤 선한 것들을 찾아볼 수 없으니 나쁜 사람들 이렇게 표현해도 그걸 그렇게 썩 잘못된 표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레위가 일하던 세관 곁을 이렇게 지나시다가 이 세리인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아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세리인 마태를, 레위를 제자로 부르고 계시는 걸까요? 이 부르시자 또 레위는 주님을 따릅니다. 그저 그냥 단 한 구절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 사이에 이루어졌던 어떤 내막, 주님과 레위 사이에 있었던 어떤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길이 없습니다. 어떤 레위 안에 변화가 있었기에 예수님을 따르게 된 건지 우리 알 길이 없어요. 예수님이 그냥 오늘 본문으로만 보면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서 세금을 걷는 레위를 이렇게 보시고, 아, 저 친구구나 하고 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을까요? 본문에 보면 보셨다, 보시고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보시고라는 단어가 그냥 지나가시다가 슬쩍 보시고 하는 그런 의미의 보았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원어의 뜻을 보니까 어떤 의미냐면 주의 깊게 세세하게 관찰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레위를 본 것이 아니고 레위를 주의해서 보고 계셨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레위를 보시는 그 주님은 레위의 무엇을 보셨던 것일까요? 그가 일하는 모습을 보셨을까요? 그의 생김새를 보셨을까요? 무엇을 그렇게 세세하게 관찰하듯이 레위를 보셨을까? 주님은 이 레위가 세리인 것에 주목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보시는 것은 그 레위의 외적인 것이 아니라 그의 내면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예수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주님은 이 레위의 마음, 그 중심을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주님이 보시는 것은 무엇이었는가? 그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의 능력이나 어떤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보시는 것은 이 레위 안에 있는 가능성이었습니다. 가능성. 지금은 사람들로부터 죄인이라는 취급을 받는 세리에 불과하지만 레위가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에 그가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될지 그 안에 무한한 영적 가능성, 바로 그것을 주님은 바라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에게 바로 이 무한한 영적 가능성, 그것을 보시고 택하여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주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여러분들은 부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서 영적 가능성을 보셨는데 그 가능성이 여러분의 삶에 실현되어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가능성이 가능성으로만 남아 있으면 남아 있을 것이 아니라 그 가능성이라는 것은 결국 실현되어질 때 의미가 있는 것이죠. 계속 가능성만 그 안에 담겨져 있으면, 드러나지 않으면 그건 의미가 없는 가능성이 됩니다. 그러나 그 가능성이 그 사람에게서 드러날 때, 삶으로 성취가 되어질 때에 의미가 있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능성을 보셨다. 그것은 참으로 중요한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가능성조차도 부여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참으로 놀라운 계획, 은밀한 비밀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놀라운 계획들, 그럴 만한 가능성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안에서 그 놀라운 계획이 실현되어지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의 반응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반응입니다. 가능성이라는 단어는 아직 실현되어지지 않는 훗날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또 그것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는 알 수 없는, 장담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가능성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에 우리의 삶의 어떤 일이 이 가능성으로 인하여서 일어나게 될지 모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참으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셔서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다라는 이 믿음, 하나님께서 부족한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이다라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주님을 따르게 하는 것이죠. 주님이 레위에게서 바로 이 가능성을 보시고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때 레위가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곧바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주님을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제 살폈던 베드로와 동일한 반응입니다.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니라. 이때 레위가 예수님 앞에 곧바로 반응했습니다. 넌 할 수 있어. 넌 하나님의 기쁨이 될 거야. 넌 누구보다 멋진 제자가 될 수 있어. 이런 말씀 앞에 이 레위의 가슴이 뛰는 것이죠. 콩닥콩닥 콩닥 콩닥. 지금 레위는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좋은 시선을 받지 않는 그런 세리입니다. 그는 일평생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먹고 살아야 하기에 세리를 하고 있지만 자신이 일평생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이런 것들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바로 그런 레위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가능성을 이야기해 줍니다. 넌 할 수 있어. 넌 정말 누구보다 멋진 제자가 될 수 있어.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레위의 가능성을 보시고 또 믿어주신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레위는 기꺼이 자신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죠. 예수님이라면 내 모든 것을 던질 수 있어. 여러분, 그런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주님의 자녀이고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여전히 나는 버리지 못하고 있다라면 우리는 그 가능성 앞에 제대로 반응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32절에 보니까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택한 제자는 이미 잘 준비되어져 있는, 다 조각되어져 있는 작품이 아닙니다. 아직 미완성입니다. 부족하다면 한참 부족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마치 어떤 보석의 원석과 같습니다. 이것이 보석인지 아니면 돌덩인지 구분조차 되지 않는 그러한 원석과 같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사람들로부터는 전대받는 그러한 세리, 그럼에도 이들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부르심 앞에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만약 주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었지만 여전히 다른 것을 붙잡고 있다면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완성형이 아직 아니기에 늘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힘써야지요. 우리의 성품 어떻습니까? 성품, 아름다운 성품입니까? 이기적이고 자기만 알고 그런 성품, 그런 성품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은 우리의 성품을 다듬고 변화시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모난 성품, 고슴도치와 같은 그런 성게와 같은 가시바늘 돋쳐 있는 그러한 성품으로 누구를 변화시키고 누구를 예수 믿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 부분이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도 여전히 성품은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분들을 봅니다. 우리 안에 이 돌이킴이 필요한 것이죠. 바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왔노라. 왜 회개시킵니까? 그래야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과거에 매여 있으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레위가 이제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하면서 모든 것을 버려두는 이 일을 하고 이제 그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맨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면 잔치를 배설하는 것이었습니다. 잔치. 이 잔치는 레위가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순간 그의 마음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었는지 즐거움이 있었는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자신의 동료들, 동료 세리들을 다 불러 모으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잔치에 참여하여서 함께 기뻐해 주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됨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뻐하는 것이죠. 이제는 세리 레위, 더 이상 그는 죄인이 아니죠. 어엿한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 주님의 제자가 되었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부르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떠했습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았습니까? 그 은혜에 감격하지 않았습니까? 그 기쁨을 우리가 세상의 것과 저울질하거나 혹은 세상의 것과 바꾸지 말아야 합니다. 어찌 그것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레위 마태, 이 레위는 주님 따르게 되는 그 순간부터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며 주님을 따르기로 순간부터 그의 마음은 이제는 어떻게 살지? 뭘로 살지? 이런 염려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님께 맡겨진 삶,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선택했죠. 그리고 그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는 주님을 선택한 것이 옳았어.
이 고백을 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마지막 마태는 순교합니다. 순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그 마태. 그러면 하나님 자기에게 주어진 수완도 제대로 살지 못하고 고통 속에 죽음 당하는 그 레위 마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요? 그러나 스스로 자신에게는 내가 주님 따르기를 정말 잘했어, 이 고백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난 다 버릴 수 없어요. 나는 이거 꼭 필요합니다. 움켜잡고 있느라 정말 주님을 제대로 따르지 못하고 뒤돌아보면서 하나님 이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라고 염려하는 그런 제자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그런 제자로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완성된 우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우리 안에서 여전히 가능성을 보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가능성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일의 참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이 오지만 눈길을 뚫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무시하였고 우리 스스로 자신을 볼 때에 너무나 부족하고 초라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주님을 닮은 제자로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 투성이지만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였지만 여전히 우리가 그 부르심 앞에 잘 응하고 있는지 자신의 삶을 지금 현재 돌아볼 때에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서 가능성을 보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것들을 계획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세상의 것 붙잡고 과거의 것을 붙잡고 있느라 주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정말 주님의 참된 기쁨된 제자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다듬으시고 인도하셔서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주님의 영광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를 부르셨는데 내가 주님의 제자입니까? 어떤 제자입니까? 잘 따르는 제자인지 아니면 주님을 외면하고 주님을 부인하는 그런 제자인지 우리가 한번 우리 스스로의 신앙을 좀 돌아보면서 다시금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레위와 같은 신앙의 고백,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더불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이 교회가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로 하나님이 움직여 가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 성도들이 나의 삶의 형통, 행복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또 각 부서를 위해서 시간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 이렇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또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나를 따르지 않으렴. 하나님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오래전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결단했는데 우리의 지나온 삶의 걸음들을 보니 하나님 온전히 주님을